탕 치고 툭, 툭. 또 스윙 크게 했다 지금. 미야, 오늘은 백쪽 하자. 백쪽 앞에 할 거야. 저번에 얘기했듯이 내 파트너가 스매시 때렸을 때 중심이 그러니까 이쪽 약간 쏠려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이렇게 가운데 한 정 가운데가 아니라 내 파트너 때린 쪽으로 1번. 오늘은 백푸싱 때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라운드 잡는 거 잡고 앞에 나가는 것까지. 먼저 내 파트너 스매싱 때렸을 때 딱 공이 커트 날라왔다. 그러면 바로 오른발 백으로 나가야 돼. 가정이 지금 수비하는 사람이 커트 했을 때 가정이야. 지금 드라이브가 아니고 이 사람이 커트를 때렸을 때 내가 백을 먼저 잡았을 때, 어? 아니면은 이제 뭐 이렇게 날라와서 내 백을 쳤을 때, 백핸드 잡았을 때 치고 나서 우리가 저번에 친 쪽으로 몰아줘야 된다 했지. 그러면 이 발 위치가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렇지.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면 이거 끝이잖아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한 이 정도에서 멈췄다. 그럼 저쪽까지 가야 되잖아. 그럼 어떻게 이렇게 나가줘야지. 이렇게 탕, 탕 이렇게 와야 돼. 치고 잡고 그 다음에 나갈 때는 밀어주는 걸로. 사이드 스텝으로 이제 밀어주는 걸로 해줘야지. 푸싱을 때렸어. 때리고 왔는데 지금 저 사람이 일로 대가고 틀었어. 어? 그러면 여기서 와서 이렇게 간 게 아니라 그냥 자동차 먼저 해놓고 이렇게 가야 돼.
아, 잡아놓고.
그렇지. 그러니까 먼저 내가 이게 빨라야 돼, 이게. 그러니까 내가 치고 나서 이게 한 동작 와서 그 다음에 빨랐을 때 그때 여기서 이제 스타트 해줘야 돼. 쳐놓고 이 사람 직선 커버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밀어주는 거야. 툭, 툭, 툭 잡고 탕. 그렇지. 지금 스윙을 내가 쳐놓고 딱 왔지. 미안, 이게 여기서 내 머리 뒤로 넘어가면 안 돼, 이게. 그러니까 쳐놓고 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고. 그러다가 지금 공이 저 네트 따라 잘 따라와 봐. 지금 상대방 드라이브 친 이 네트에서 타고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있으면 공 못 쳐, 제대로. 그러니까 쳐놓고 이렇게 돼야 돼. 내 몸은 살짝 뒤와 있고 이 라켓을 앞에 두게끔 약간 이렇게 쳐야 돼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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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그렇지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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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탕. 그렇지. 자, 라켓을 앞에 냅두고 상체만 뒤로. 여기서 내가 쳐놓고 이제 물렸을 때 이게 숙여서 갖고 이렇게 그냥 치려지 말고 내가 그냥 다시 딱 잡고 있으면 이렇게 세워. 상체를 딱 세워서 내 이 중심만 살짝 뒤로 제끼는 느낌을 이렇게 줘가지고 돼. 근데 이렇게 숙여 보이잖아. 이 스윙이 아니라 딱 서. 딱 서서 쳐야지, 서서. 이거를 내가 잡고 이렇게 딱 서서 이렇게 딱 잡아줘야 돼. 몸을 중심을 약간 뒤로 제끼고 이렇게 앞에 두고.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고. 그냥 그러니까 중심을 이게 눌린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대각선 빠지는 느낌 나죠. 그렇지.
자, 풋워크만 해보자. 자, 툭 치고 잡았어. 자, 그렇지. 이게 내 중심이 약간 이렇게 돼야지. 그리고 이건 라켓 앞에 있고. 이렇게 돼줘야 돼. 그리고 그렇지. 내가 이 발 자체가 뒤에 나왔어야지 이쪽도 잡고 이렇게 빠졌을 때도 치기 편하겠지. 근데 만약 이 발 자체가 지금 일자로 돼 있으면은 이것만 보겠다는 거 아니야. 내가 이 중심을 뒤로 쏠려 있다는 느낌이 안 들겠지. 이 발 뒤로 빼줘야지 내가 중심을 뒤에 이 라켓 앞에 이렇게 잡고 있다는 느낌 나겠지. 그런데 이렇게 서 있으면은 그냥 이것만 보고 있다는 거고 저기다가 떨구면은 이제 못 뛴다고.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내가 이 발로 차면서 이렇게 나오잖아 지금. 다시 보자.
뒤로 놓는 이유가 있어.
내가 이렇게 쓰면은 그냥 이건 휘두른 것밖에 안 된다고. 그러면 이거 이렇게 있으면은 이것도 스윙 자체 이상하게. 내가 이렇게 좀 길게 봐야지. 이 거리를 내가 여기서 볼 때랑 이렇게 볼 때랑 조금 여유가 있겠죠 이제. 발을 자, 내가 여기서 콩콩 뛰는 게 아니라 내가 잡고 와서 탕 끌고 와야지 이거를. 그렇지, 끌고 온다는 느낌을 해야지. 내가 이걸 딱딱하게 그냥 탕, 탕 하면 이 내가 점프 순간에 공은 딱 날라와 버린다고. 이 공을 내가 준비를 빨리 해야 되잖아. 조금이라도 빨리 해줘야지. 바로 잡고 이렇게 끌고 와야지 이거를. 근데 여기서 톡 하고 이렇게 뛰어버린다고. 떼는 게 아니라 내가 탕, 탕 이렇게 잡아줘야지. 응. 그렇지. 약했어요. 이렇게 잡아줘야 돼. 그리고 내가 몸을 좀 더 이렇게 중심 뒤로 제끼고 이렇게. 지금 상대방이 드라이브 때린 거를 내가 강하게 치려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 상대방이 드라이브 쳤으면 저 사람도 준비를 또 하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거를 강하게 친 것보다 이 사람은 내가 좀 더 빨리 치고 앞에 잡아서 툭 빨리 쳐주는 게 좋아. 내가 여기서 스윙을 만약에 크게 했는데 저 사람이 툭 꺾었다. 그러면 난 못 뛰어. 왜냐면 내가 이 라켓을 스윙하고 든 사이 이미 공을 상대방이 치고 넘어오고 있을 거야 아마. 그러니까 왜 앞으로 준비를 빨리, 이게 라켓은 스윙을 짧게 하고 빨리 들어가냐면 뒤에는 스윙이 크잖아. 뒷사람, 그러니까 여기 뒤에서 칠 때 여기서 이 거리가 길다고. 그럼 내가 여유가 좀 있지. 그나마 그래도 좀 여유가 있겠지만 내가 이 앞에서 이 사람을 치는 이 거리가 엄청 짧잖아. 내가 스윙을 크게 하면은 내가 준비할 때까지 내 다리가 못 움직여. 이렇게 치고 하는데 내가 들고, 이 라켓 내가 들고 있기 전에 공은 이미 가고 있다니까. 그리고 내 팔이 라켓 들기 전까지 못 움직여, 이 다리 자체가. 그러니까 이걸 짧게 하라는 거야, 스윙을. 이 스윙을 짧게 하라는 게 내가 치고 나서 든 이 시간만큼 내 다리가 못 움직이니까 이걸 짧게 하고 빨리 들어가라는 거야. 앞볼에서는 내가 강하게보다는 이제 빠르게 치는 게 좋지. 지금 여기서 너같이 이렇게 스윙을 크게 하면은 툭 꺾었다. 뭐 잘해야 언더야, 이거는. 아니면 이제 파트너가 뛰어야 된다고. 내가 치고 와서 딱 잡은 상태에서 툭 치는 거야, 이렇게. 이게 아니고. 그래서 이거를 내가 앞에 두라는 거야. 만약에 강하게 칠 거면 이러고 있어야지.
그렇잖아. 근데 쳐놓고 잡고 오면은 툭 치는 거야. 툭 치고 오면은 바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끔. 그게 빠르지. 이거를 내가 차고 들고 이게 빠르진 않아. 내가 스윙이 크면 클수록 다음 동작이 느려져. 그러니까 스윙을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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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 그렇지. 스윙을 짧게 하고 이제 만약에 내가 툭 쳤는데 내가 들고 있다가 이렇게 툭 떨궈도 이거는 짧게 떨어뜨릴 수 있어. 근데 스윙 크게 잡게 해서 이렇게 가면 공이 천천히 가. 그러니까 이 커트를 됐을 때도 내가 앞에서 툭 떨구는 거랑 뒤에서 떨구는 거랑 틀리겠지. 그러니까 여기서 툭 떨구면 이게 공이 천천히 가진다고. 근데 툭 쳐고 툭 오면 툭 떨굴 수 있어. 그냥 이걸 내가 툭 툭만 치면 툭 떨궈지면은 이 사람이 딱 치고 있다 내가 이렇게 땅땅 때리다가 툭 떨구면 못 뛰어 이거. 근데 대부분 다 치고 나면 이렇게 잡고 있다 이게 천천히 된다고. 천천히 되면은 이 사람이 왼발 오른발 뛰어서 언더 다시 하겠지. 여기까지 하자.